안녕하세요.
아, 이건 내 거야. 안녕하세요, 싸멜입니다. 자, 내일은 드디어 디즈니런 십 킬로미터 코스에 참가를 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디 마이너스 원이고요. 쪼로롱. 이렇게 이걸 뭐라 그러지? 레이스팩이 도착을 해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뛰어봐. 감동이 함께 할 거야. 여기 써있잖아. 뛰어봐. 감동이 함께 할 거야. 하나, 둘, 봐봐. 봐봐.
자, 이렇게 짠!
로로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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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레고, 레고.
오, 이렇게 랜덤으로 <laughs>
바꿔. 내가 와블 더 좋아해.
레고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추파춥스 젤리,
응. Soothing 젤.
더마 로션 스킨 세트 같은데?
응.
귀여운 멀티비타민 익스트림. 개인적으로 익스트림 음. 내가 아르기닌은 참 잘 먹었는데 저건 나랑은 좀 안 맞는 자몽 무슨 샴푸 이런 팩도 들어있고요. 아, 이거 우리가 좋아하는 거 여기 있네.
이거 세제인데 이거 써보니까 되게 좋아요.
세제. 땀냄새 아주 잘 빠지고, 그래서 이건 우리가 대량으로 구매할 예정.
응.
소고기 육포 같은 거 아니야? 육포. 허.
육포인데 참 되게 고급스러운 이름도 넣었다.
에너지 스틱이라고 한다, 맞지? 짜라란.
짜라란. 이거 되게 실크실크하다. 어, 예쁘다.
오, 디즈니 런 서울 이천이십오. 요거는 뭐냐면,
아니야. 너 그거 써. 이거 내 거 할 거야. 저 얼굴에 다 문대는 거 저거 싫어. 아! 야, 씨, 뭐.
아씨! 그리고 대망의 뭐 열 가지인가? 캐릭터가 랜덤으로 있다고 했어. 오, 우리 마누라는 도널드.
도날드. 여자 도날드.
그럼 나는 구피.
<laughs> 빨간 리본이 귀엽다.
오, 근데 예쁘다. 음, 짜라란. 근데 왜 색이 다르지? 아, 남녀. 이렇게 배번표가 도착을 했고요. 어, 근데 왜 A그룹이지?
왜지?
그렇지만 저는 내일 전속력으로 뛰어야 하기 때문에 A그룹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짜라란. 이 구성품을 다 펼쳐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엄청 뭐가 많아 보인다.
귀여워.
귀여워?
응.
내일 달리기는 귀엽지 않을걸?
응?
엥? 아, 이렇게 디즈니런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팩 언박싱을 해봤고요. 지금은 열한 시가 넘은 시간이기 때문에 빨리 자야 합니다. 우리 마눌님은 저렇게 벌써부터 퍼져버렸는데 내일 십 킬로미터를 뛸 수 있을랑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빨리 준비를 하고 잠에 들어보겠습니다. 내일 레이스를 위해서. 이야, 가자!
비가 오고 있습니다. 한껏 짜증이 난 우리 마눌님과 오늘 피비해야 되는 날인데 날씨가 도와주지 않는구만.
피비를 누가 디즈니런 같은 데서 해.
아니, 피비 할 수 있는 대회들은 접수를 할 수가 없어. 늦잠 자는 바람에 살짝 늦었는데 그래도 주차를 하고 화장실까지 해결을 하고 대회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신발 빨겠다. 뛸까?
살살 조깅하듯이. 아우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나 이제 그만 뛰어도 돼.
뭐야.
아, 십 킬로미터 뭐 이렇게 많이 뛰어?
와, 오늘은 폭우런 예상이다. 폭우런 예상. 아이. 아, 출발 십 분 전 A그룹 출발 대기선에 도착. 영상이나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오십오 분 해야 되는데 오십오 분. 한 시간 안에만 들어와도 다행이겠다. 야.
네, 저희 외국에서 어렵게 모시고 온 찐 미키와 미니고요. 이제 여러분들 시간은 삼십 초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삼십 초. 자, 이제 오, 사, 삼, 이, 일, 출발! 출발!
자, 일단 출발. 자, 일단 오버페이스 금지. 약간의 병목. 아, 이미 신발 다 젖었네. 약간 오버페이스인 것 같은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일 킬로미터 오 분 구 초. 조금 캄 다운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내리막길은 바닥이 미끄러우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킬로미터 오 분 이십육 초. 좋아, 이 정도로만 밀고 가자. 가자! 와우, 비치. 하, 바다 다사. 삼 킬로미터 오 분 이십팔 초. 아, uphill이 확 퍼지고 초반 오버페이스에 말려버렸습니다. 첫 번째 접수대. 예.
사 킬로미터 오 분 삼십구 초. 시계랑 한 백 미터 차이 나는 듯. 아, 이제 대교 진입을 앞둡니다. 아, 서강대교 진입. 한강다리 건너는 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서강대교 중간 지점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 킬로미터 오 분 삼십사 초. 가자! 자, 봐봐! 삐삐 밟고 가자! 자, 육 킬로미터 오 분 이십칠 초. 칠 킬로미터 오 분 이십일 초. 주로 좁아짐. 이제 내리막 주의하랍니다. 조심 조심. 지금부터 안 퍼지면 오십오 분 가능. 하, 될까? 할 수 있나? 되는 거야? 하, 마지막 급수. 할 수 있다. 아, 후후. 에. 자, 다 왔다! 화이팅! 화이팅! 싹 힘 다 뺐습니다. 어필이 하나 남아있는데 견디고 질주 마무리. 아, 상당합니다. 일 점 오만 견뎌. 일 점 오만 견뎌. 자, 여기만 올라가면 돼. 다 왔다, 다 왔다! 견뎌, 견뎌, 견뎌. 자, 오 킬로미터 오 분 삼십육 초 마지막 가자. 어필이 하나 더 있었네. 찐막. 와.
자, 보인다! 가라! 우후!
I can't stop you. I'm only burning. We always run.
뭐야?
멋쟁이 토마토 됐어?
아니? 잘 뛰었어? 잘 뛰었어요?
어, 기록이 줄긴 했어.
몇 분이야?
한 시간 일 분 십오 초.
오, 오, 귀여워.